그니까 그 건물이 커.
연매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사람 올 수도 있으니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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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laughs> 한 팀 한 팀.
각하를 닦아라.
예? 반역을 일으키겠다고?
어,
그치 그치.
한 팀, 네 명.
왼쪽 라인 가자, 왼쪽.
나 핑한다. 아, 왼쪽 라인 안돼, 나 이제.
이명박을 죽여라.
오케이.
아씨, 나 똥 묻었어. 저기로 안 갈래.
야, 이거 많은데? 야, 총이 필요해.
지금 내렸는데가 아니야. 바로 앞이야.
야야 저기.
야, 여기 앞에 있어. 민규야.
여기 네 명 있잖아.
발소리 누구야 이거?
몰라, 일단 의심해.
야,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이 집.
네, 가져야 돼, 우리.
오케이.
파란 핑? 우리 지금 몇 명 다 갔어?
두 명 아니야?
둘 남은 거지?
요 집, 요 집.
그지 몇 층?
그건 모르겠고 일단 들어갔어. 야야 여기 여기 여기. 기절. 그건 보시고.
곧 아니야. 곧 아니야.
뭐야 사람이야?
야, 이 집 밀자, 나랑.
이 집에 들어가 있어.
민다? 없는데?
뭐야?
뭐야, 없어.
아 걔가 뛰어내린 건가?
아, 구라핑 어떤 새끼야.
아니 뭐 어쨌든 맞았잖아. So what?
아, 한 명 더 있어. 핑집 조심해. 앞에! 핑!
어디?
핑, 핑 건물 뒤. 어,
나이스.
아니, 씨발 대가리 깠는데 민규가 뺏어먹었어. 아.
<laughs>
아까 끝.
역시 먹방은 오민규.
어, 나 먹을래, 미니. 우리 갖다 버려야겠다.
한, 차 찾으러 가자.
차에 아니 길에 차 있음?
이거 차 아니 탈 수 있는 차인가? 그런데? 여기 있는데 바로
야 지금 내가 서 있는데 도로가 아닌데 왜 도로처럼.
비행기 그거 아니야?
야, 이거 차 뭐야?
아 그렇네. 험매 천재야?
에, 오, 헐.
험매 내려봐. 스킨 좀 끼게. 야 레드브라 내려봐. 스킨 좀 끼게. 가자. 몰라. 가면 가지. 핑 찍을게.
Go go.
아 사람 보인다.
자유롭게.
오!
어?
와! 저
뭐야 여기 사람 있는데?
와 나 와 나 처음에 핵인 줄 알았어.
이거 봇 아니야? 이거 봇이잖아 이거. 누가 봐도 봇인데?
놀라지 마.
와 민규 에임 좋은데?
펼쳐진 세상을 너무나 소중히 함께
왜 같이 만지고 있어?
야 엉덩이 만지지 마.
한다면.
개새끼야.
으아! 으아! Good good.
씨,
소리야 이거.
뭐야? 팔아.
보급 먹으러 가자.
보고 어느 쪽이었지? 민규 빨리 민규 빨리 뛰어라.
민규 타볼래?
탕탕 그르르르 두두두두 탕탕.
보고 이쪽 맞겠지? 오른쪽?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 와이스케 밟아봐
어디야?
좀 더 오른쪽, 좀 더 오른쪽, 좀 더 오른쪽, 좀 더 오른쪽.
난
어 그쪽. 약간만 왼쪽, 약간만 왼쪽.
나는 밤마다 울려 총성
그렇지 좋아.
더 멀리 있나?
충성 AK-47 AK-47 내 다리 사이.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좀 더 약간 오른쪽. 어 됐어. 쭉 가.
내 차에 올라타 내 차에 가미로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우아시노
어 약간 여기 돌아봐 하면 오른쪽으로.
보이지 않아. 전화기를 켜보니 네 사진에 우리 둘 사진은
어디 갔냐?
없냐?
그대로
그치?
있는데 여기 있는데 이렇게 네가 보고 싶은데 이젠 잊어야겠지.
갖다 버리죠.
이제
고기.
이제 어디로 가?
너야. 핑 가자, 핑. 핑집 가자, 핑집.
너의 얼굴이 보여 너무 아름다워요. 다시는 볼 수 없음에 사진 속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보자니 이분은
혹시 드링크 남아?
어, 좀 있어.
어야 차 소리.
좀만 주라.
진통제는 있어.
야 민규야 앞에 차 소리.
지금 먹을 것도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다시 졸려. 야, 나 근데 머리가 없음.
문은 열려있는데?
어, 열려있어.
요에
무슨 있다?
탕탕 그르르르 두두두두 탕탕.
와, 이것도 봇 아니야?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 와이스케일 잘 봐봐 난 이렇게 컸어.
같은데? 골등을 존나 박았더니 씨발 보스 만난다 이제.
탕탕 그르르르 두두 탕탕 우리 동네는 밤마다 울려 총성
그러면 드링크 같은 거 좀 있냐? 없네.
나도 얼마 없어.
소리 소리가 밖에다 카카
없어.
에이.
일종만 하면 다 나한테 충성
여기 떨궜다.
핑 좀.
AK-47 AK-47 네 다리 사이 AK 심질해주는 내 좋아 내 이렇게
보정기 나온 말 좀.
에이,
아, 나왔어. 말해줘.
비에 차에 올라타. 어, 딸깍. 님들아, 그, 레드 사이트 봤음?
우리가 간 거야? 그러면 저기 있어. 조심해.
뭐야, 어디야, 어디야?
보시다.
또 봇이야? 또봇? 로, 또봇, 그, 내 동년배들이 예전에 봤었대.
하루 종일 연패했더니 MMR 씹창났네.
이거면 치킨은 먹고 자겠지.
음. 못 먹는다 한 표.
응.
나도.
나도 한 표.
뭐야?
깨끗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나요.
찍 손잡이 남는데 필요한 사람?
두 사람이 나. Give me, give me. Hey, hey.
손잡이.
뭐야, 어디?
여기 여기 핑 임마. 어디가 여기?
Good, good. 아, 졸리다, 졸려.
뭐야? 블루칩? 씨발 이거 사람이네?
사람이었다고?
아닌가? 블루칩 있는 게 사람
아니야, 봇도 블루칩에 있어.
또 나와?
보스는 왜 넘어?
너 봇 무시해,
야, 나 구상 좀 많은데 필요한 사람.
그,
난 필요 없어.
어, 으아.
음. 현서 목소리 꺼놔서 뭐라는지 몰라.
어, 어.
저 앞쪽? 어디지? 채석장인가?
경기 저질가 봐.
그래?
뛰어서?
쭉.
어디, 어디, 민규의 핑.
우리 차 타고 가자.
어, 그, 야, 오른쪽인데? 그, 뭐야, 바로 앞인데?
못 아니야?
하나 더 있어?
같은데.
야, 저건 봇인데?
보이냐?
오, 보여 정성인데 이 정도 총 쏘는데? 핑 쪽? 보여? 핑집, 핑집 들어갔어.
나무 사이로 희미하게 보여.
희미하게
한 이쯤에도 있고.
그러면 어떡할래?
근데 여기 굳이 너무 위험해서
일렁이는. 어, 야, 차 소리 민규야.
뺄까?
가자.
아, 이거 우리 팀이구나.
빼자. 여기 저기 앞집 먹자. 뭐야, 야 이거 인형이야.
아,
야, 앞집 먹자 그냥. 아니 뭐야.
어,
막히는 거냐 이거? 그러면 레드 보면 말 좀.
레드? 오케이.
나도 레
아, 발견했다. 뭐지?
안 털리는데 여기?
세핑이야, 세핑.
나는 세빙.
여기 구상 있다.
어,
모든 게 다 세빙.
아니 진통제랑 그런 게 너무 부족한데.
어야, 저, 차.
있어?
한 대?
아니, 나,
뭐야?
아니 뭐야, 바퀴 못 때렸어?
아니, 바퀴 두 개 터졌는데 저걸 그냥 달리는데?
지금 저 정도 속도야? 개사기네.
그러게.
근데 우리 이제 사저 경계 해야 돼. 근데 우리 가야 돼 저쪽.
민규야, 저기 능선 너머에 바로거든? 여기, 능선 너머 바로.
야, 우리 붙어야 돼.
진짜 딸피, 민규야. 진짜 한 대. 요.
뒤쪽에 있다. 민기야 그거 잡을 수 있냐?
그거 진짜 딸피야, 민규야. 오케이.
더 있지?
어,
민규야, 나 블루칩 좀 챙겨줘. 나
더 없어? 아니야 뭐지?
어.
저 1평집 한 명.
그 챙겨서 그 여기 쿼리로 가줘. 어, 여기에 딱
둘, 둘기절이야 둘기절.
차 없음?
아니 둘기절이야.
어, 야, 저건 죽여야 된다.
끝 끝 끝. 끝 아니야? 아 살아있네.
민규야, 그걸 핑으로 찍어줘. 나무를 딱 찍어서.
끝 끝.
어, 죽었네. 아이고.
블루칩이 없는데?
뭐, 되면 살리고 안 되면 살리지 말고.
이거 이거가 현재 시체?
그럼 한번 차 저거 빌려 타서 가봐.
제 차 좀 달라 해봐, 그럼.
연막탄 챙기고 있어. 이기려면 연막탄 있어야 돼.
오케이.
한 100m 거리긴 해서 가능하긴 하긴 한데. 자기장, 음.
살려봐. 그러면 타봐. 저거 좀 봐주러 가자. 아니, 지금 살릴 수 있어? 지금 자기장이 못 살리지 않아?
아니야, 지금까진데, 그, 안 되면은 안 된다고 표시가 떠.
그러면 나도 풀도핑 좀 할게.
오케이.
살려줘?
쏠.
눕혀놨어?
음.
너 손에 지금 눕혀놨어.
어, 야, 그럼 빨리 뛰어라. 아니, 근데 내가 걔 피를 딸피로 만들어 놓지 않았다면 너가 위험했어.
킬.
살려줘?
오, thank you.
아, 나 민규 좀 데려올게. 한번 여기서 가.
오케이.
너가 올라와야 돼.
어, 80.
여기까지 너가 올라와야 돼. 그러면 너 자기장 좀 뛰어봐.
오케이.
뛰어와봐. 근데 맨몸 아니야? <laughs> 메딕이네. 그러면 먼저 간다 우리.
어.
민규 떨구고 올게.
그냥 뛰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민규 여기서부터 좀 뛰어가봐.
나 그러면은 비행기에 내려서 어디로 들어가?
여기 좀 뭐, 여기 좀 있나 봐봐 어디. 보급 있다 저기.
나 여기로 갈게.
밀밭에 숨어 있지 않을까?
근데 여기 사람 있지 않나, 100%?
어디? 아, 또 나무에 가려져.
아, 저기 안 돼. 야, 이 앞집 밀자. 홈맨. 타봐. 민규 우리 앞집 민다.
거기 집에 뭐 있어?
난 이 집은 클리어.
어, 내 집 클리어. 야, 여기 진통제 있다. 안 털렸다. 어, 야, 야, 위에, 뭐 떨어졌는데? 아, 우리구나.
뭐야?
아, 씨발, 깜짝.
아, 깜짝아.
뭐야, 어디 쏘는데?
핑집 사운드.
그러니까 드링크 남는 거 좀 있냐? 오케이.
그러면 나한테 와봐. 줄게.
뭐야, 잘못 봤나? 뭐 뛴 거 같은데 방금? 또 차고집에 뛴 거 아니야?
있어 있어 앞에 있어.
아닌가?
아 어디 쟤네? 그러면 내가 내려갈게.
Thank you.
아 진동 에 드링크도 하나 먹어. 왼쪽 연막. 아 잠깐만. 핑집. 핑집 핑집. 우리 근데 자기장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슈발. 위에는 없겠지?
와, 잠깐만. 삼뚝이다 저거. 야, 야, 내가 차에다가 C4 붙이고
나야 나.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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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가볼게 한번.
민호수 줄어주면 너무 불리해.
난 안 보여. 어, 야, 저기 저기 저 나무 뒤, 나무 뒤.
어 자기장 나쁘지 않은데?
와, 근데 나 스코프가 진짜 레전드다. 어떡해. 혹시 너 물약 있어? 배드 비치야? 하나만.
우리 뒤에서 오는 거 봐봐. 뒤에서 오는 것만.
아, 야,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어어어, 네, 살려줄게. 여긴 안 맞지?
어.
오케이. 아, 안 던져줘도 돼.
아, 연막 필요 없어. 아껴, 아껴.
너 그 힐템 다 있지?
어.
제발. 아. 아 확인. 여기 옥상. 핑집 옥상.
옥상? 오케이.
핑 정확하게 내 핑 넘어.
어, 저기 연막까지인데?
핑제 몇 명인지 정확히 모르지.
어, 야, 확인, 확인. 바로 앞이네. 연막 깎고 쟤. 어, 그 앞이야.
어, 미안.
오케이. 죽였어. 아이언 사이트긴 한데 코앞이니까. 어. 이거 3대 4인지 아니면은 한 팀이 2대 2인지 모르겠.
야 저기 연막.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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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두 명. 알아 알아.
그러면 이 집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어, 안 돼. 아니, 목표가 식당 나와. 그러면 와봐. 내 쪽으로 와봐.
나 피좀 빨고.
뭐야 저거 그림이었어? 레전드 레전드.
그러면 놔줘봐. 자, 일단 레전드 뛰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어디로.
수류탄 하나 더 놓을까?
화면 뛰어. 아예 아니 불알아 뛰어.
오케이 오케이. 저거 터지면 뛸게.
아, 절대 아니죠. 뭐야, 없어?
없는데?
뭐 없는데?
어디 없어?
뭐야?
내려갔나?
이거 붙어야 된다.
야 여기 여기.
차 뒤에. 차.
진짜 딸피 진짜 딸피. 아니 여기 1층으로 내려올래?
아니, 큰일 난 건 아니야. 우리 자리 좋아. 근데 문제는 아, 저기 있구나.
음.
야, 바로 앞에 사운드. 아, 확인.
한 명, 폐차 한 명 더.
여기 여기. 어 이제 죽었고.
차.
음음. 어 저 뒤에도 있고.
응? 와우.
아이고. 아. 아아 쟤네 다 같은 팀이었네.
뭐 할까?